언제 왔어?
방금 전에 왔어요. 예.
많이 오셨어?
예, 예. 안으로 들어가세요. 예.
지금.
예. 지금 촬영 중입니다.
아, 친구 거의 다 갔는데 다 닦고 갖고 여기까지 미리 미리.
아, 그 맞다.
예, 안녕하세요.
우리 그때 알잖아, 총무.
음,
반가워요. 호텔에서 다 맞잖아. 같이.
영수.
찾아 찾아 우리 잘도 찬다 우리 웃고 갈까 울지 마라 우리 애기 잠을 깰라.
날 좀 봐.
날 좀 봐.
날 좀 봐.
예, 날 좀 봐.
감사합니다.
저도 바쁘다 보니까 오라는 걸 못 갔어요. 근데 제가 가면 꼭 이기고 제가 안 가면 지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팔월 달, 이제 시월 달에 다시 또 하는데 그때 가서 응원을 하면 분명히 이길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시겠죠? 소유미 많이, 예, 여러분 기억해 주시고, 아들로는 서유찬이라고요. 예, 좋다고 또 매운 사랑 부른 가수입니다. 이제 작곡가이기도 미스트롯의 곡을 세 곡, 미스트롯 원의 홍자, 정닥, 정미경, 그래서, 어, 곡을 세 곡을 줬죠. 그래서 근데 이번 미쓰리에서도 곡을 두 곡을 또 출품을 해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그래서 싱어송라이터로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소유찬도 많이 이뻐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감사합니다. 대한민국에서 한 가족 어, 트로트 가수 세 명인 것은 저희가 처음이랍니다. 그래서 <laughs> 여러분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이렇게 아껴주시고 성원해 주셔서 이렇게 잘 되고 있습니다. 다시 한번 큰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대박을 터뜨렸습니다. 여러분의 힘으로, 제 힘이 아니고. 그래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박수 한번 주시는 거예요. 박수, 박수!
네, 그래서 여러분의 마음에 조금이라도 걱정이나 근심거리가 있거든 오늘 이 노래를 들으시고 걱정 근심 빠이빠이야, 안 좋은 건 전부 다 빠이빠이야 하시기 바랍니다.
와, 대단합니다.
아시겠죠? 준비됐습니까? 함께 해볼까요? 여러분이 빠이빠이 빠이빠이 하면 음악이 나올 거예요. 자, 준비 시작. 오, 하고 이십사 년 동안, 지금까지 사십 년 동안 음악을 해왔기 때문에 제 노래가 백이십 곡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정말 좋아해 주시든 안 좋아하시든 여러 노래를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어, 여러분과 함께 죽는 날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예. 자, 그래서 마지막으로 사랑이 가득 담긴 노래입니다. 어, 어째 얼마 전에 아침마당 또 가요 무대에서 가족이 함께 불렀습니다. 소유미, 소유찬, 어, 그리고 어, 저, <laughs> 저를 빼먹네. <laughs> 그리고 제, 어, 또 반려자 같이 불던 이렇게 넷이서 가서 불렀던 노래입니다. 사랑아리랑 보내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저한테 물어보더라고. 물어보시더라고. 그래서 그러면 지원이 씨 오실 때 직접 한번 물어보시죠. 그런데 그때 그냥 뒤에서 살짝 빠지시더라고요. <laughs> 자, 그래서 오늘도 이 자리에 오셨습니다. 우리 신비의 바닷길이 열려지는 무창포 해수욕장, 바로 도지사배 충남지사배 전국 가수님 대회 천야제입니다. 오늘 멋진 가수 소명 선생님에 이어서 니까짓 게 뭔데? 이 노래 제목이에요. 어, 반말한 게 아니야. 그리고 네, 남자답게 열심히 부르고 계시는 바로 여러분 열정적인 가수 지원이!
야, 아, 우리 무창포 해수욕장에서 마시는 물은 또 어떤 맛인지 맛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박수 한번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야, 물맛도 좋네. 야, 언제부터 오셨어요? 다섯 시? 네 시? 다섯 시? 야, 오늘 날씨도 구질구질했는데 여러분들이 이렇게 또 반짝반짝 빛을 내주셔서 날씨는 조금 그렇지만 밝은 태양이 이렇게 다 떠 계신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야, 이 시간 어떤 태양도 비춰주시고 여러분들이 이 조명만큼이나 밝게만 비춰주시면 돼요. 아시겠죠? 에, 오늘 여러분들의 에너지를 함께 나누고 느끼려고 왔습니다. 여러분의 에너지원 지원이 인사드립니다. 반갑습니다. 와, 근데 그렇게 기다린 것 같진 않아. 박수 소리가 별로 그렇게. 어. <laughs> 좋아요, 좋아요. 이제부터 신나게 흥을 한번 팍 끌어올려 봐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같이 안 도와주시면 저 혼자 그냥 이상한 사람 되는 거는 일도 아니에요. <laughs> 아시겠죠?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함께 나누는 이 시간, 지원이가 그러려고 왔단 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행복해하시고 여러분들이 즐거워하셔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아시겠다 하시면 박수! 오케이. 좋아요. 그러면 여러분들과 함께 화이팅이 얼마나 넘치는지 지원이의 신곡 자기야 화이팅 한번 갈 건데요. 노래가 신곡이기 때문에 이 노래가 뭔가 싶을 수도 있어요. 하지만 신기한 거는요, 노래를 듣다 보면요, 이상하게 내 입에서도 뭐가 절로 나와요. 뭔가 진짜로 이 노래가 끝나고 나서 내 말이 사실인지 아닌지 노래 딱 끝나고 나면 여러분들이 박수로 증명해 주시면 돼요. 아시겠어요? 좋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과 같이 우리 무창포 해수욕장, 우리 각설이 명인대회잖아요. 다른 대회도 아니고 그날에 여러분들이 힘찬 에너지를 주셔야 됩니다. 화이팅 넘치게 여러분의 박수 받으면서 갈게요. 다 같이 박수! 여기 어, 구, 구 학년 일반이래요. 구십한 세 되셨습니다. 박수 한번 주세요. 와, 어머니 어떻게 하면 이렇게 정정해져요? 진짜로?
동창이야, 좀 한 동네에서 살았어.
아, 한 동네 살았어. 그래요. 어머니, 어머니 신나? 그렇게 좋아? 이게 뭐야? 아, 우리.
어머니, 우리 어머니 선물 드리래요. 아유, 어머니 건강하세요. 아, 내가 무대에서 노래 부르는데 더울까봐 선풍기 계속 쐬주고 계신다고. 너무 더워서 딸이랑 똑같이 생겼어요.
아이 그러니까 딸이니까 내가 선풍기 쫓아다니니 이렇게.
딸 같아서, 딸 같아서 엄마 같은 마음으로 이렇게 선풍기 쐬줄 때 박수 한번 주셔야 돼. 어머니, 아, 나, 내가 여기 계신 분들 대신해서 우리 어머니한테 만수무강하시라고 큰절 한번 드리고 싶어. 어머니, 다음에 지원이 만날 때까지 건강하셔야 돼요. 오래오래 만수무강하세요. 알았어요, 어머니. 또 잠시 착석해 주시고 나오고 싶으면 또 나오셔도 돼요. 아, 여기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감사하신데 여러분들이 그렇게 가만히 앉아서 부채질만 하면 되겠어요, 지금? 되겠냐고, 되겠냐고 지금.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면 이 시간 어머님을 위해서 우리가 같이 노래 좀 불러줬으면 좋겠어. 어떻게 같이 노래 한 잔 해볼까요? 네! 좋습니다. 여러분들 믿고 한번 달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음악 주세요. 어떻게 어떻게. 어머. 야, 충청도는 충청도야. 이제 다 끝나갈 때 되니까 이거 선물해주고 그래. 야, 그리고 띡 던져놓고 도망간다. 어머, 근데 너무 맛있어 보여. 이게 충청도 여기 여기 거예요? 이 옥수수가? 진짜로? 이 동네 거예요? 와, 어머, 우리 애기가 죽어갔는데 진짜 가면서 정말 열심히 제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 너무 감사드리고 오늘 무창포 해수욕장에서 여러분들과 함께하면서 참 이렇게 사람의 정도 느끼고 사람의 냄새도 느끼고 사람의 마음이 다 똑같구나라는 생각을 또 한번 깨닫게 됐습니다. 여러분들의 이 에너지 받고 더 승승장구하는 가수 지원이 될 테니까요. 앞으로 더 많이 사랑해 주시고 응원해 주세요. 그렇게 해 주실 거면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